여러분 안녕하세요. 본격적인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고향에서 자녀분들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번 추석 연휴, 연휴는 굉장히 길기도 하지만 또한 지금 추석 연휴 전에 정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계속해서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중에 하나가 이 추석 연휴 전에 구월 말서부터 중국인 무비자 입국이 시행되면서 벌써부터 여러 가지 잡음과 또 사건, 사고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인을 무비자 입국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현 정부의 정권을 잡고 있는 이재명이는 또 헛소리를 해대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국내에서 쓰는 돈이 얼만데 그렇게 혐중하면서 어, 좋냐, 그런 것을 지금 다 막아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여기 와서 돈을 써주는 게 그렇게 고맙습니까? 돈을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와서 얼마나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들 다 갖고 온 위챗페이, 알리 뭐 페이인가 뭐 이런 것으로 다 연결해서 중국인 가게에 가서 다 쓰고요. 그리고 그건 문제가 아니라 와가지고서 지금 거의 보면 불법 체류를 한다라든지 도망을 간다라든지 아니면 와서 또 범죄를 저지른다라든지 이런 아주 심각한 문제, 국가 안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거는 이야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반미 시위하고 미국의 성조기를 불태우고 미국 대사관에 가서 시위하는 것은 또 아무런 얘기도 안 합니다. 그것만 하나만 보고도 리짜이밍이 얼마나 친중적이고 중국에 경도되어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데 아무튼 헛소리를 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심각한 건 뭐냐면 풍수 구운 시대는 불의 시대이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벌써 시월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이 병오년서부터는 좀, 좀 더, 더, 저는 좀 더 심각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이 풍수 구운 시대, 불의 시, 시대 자체도 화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시대이기도 하지만 병오년은 육십갑자 중에서 가장 강력한 화의 기운이 뻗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풍수적으로도 기운이 굉장히 강한 데다가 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자체도 육십 년 중에서 가장 강력한 화의 기운이, 어, 도래하는 그런 시기인데, 그렇다고 하면 화라는 것은 진짜 불이 될 수도 있지만 뭐 전쟁도 될 수가 있고요. 또 문화, 예술 이런 쪽으로 다양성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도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불이 났는데 화재 원인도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상당히 여러 이야기가 있었지만 정부에서 속 시원하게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런 여러 가지가 겹쳐가지고 앞으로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하나둘씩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께서 알다시피 중공은 전세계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입니다. 물론 뭐 십사억이 안 된다, 칠억밖에 안 된다, 뭐 십억이다, 뭐 하도 중공의 통계는 믿을 수가 없어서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 세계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거는 잘 아시죠? 그런데 이번에 무비자 입국이 저는 중공의 인해 전술이 시작됐다. 그럼으로써 대한민국은 이제 지옥문이 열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물꼬를 튼다는 말이 있잖아요. 한번 물꼬가 터져버리면 그 뚝이 무너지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국힘당에서 했던 민주당에서 했던 그게 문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제는 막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육이오 전쟁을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많지 않겠지만 육이오 전쟁 때 이 중공인들이 인해 전술로 해가지고 거의 백만 중공 그 인민군들이 몰아닥치면서 결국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쳤잖아요. 이 중공은 역사적으로 수천 년 동안 우리 한민족의 역사를 보면 수천 년 동안 핍박과 압박 그리고 그 침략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우리 한반도 우리 한민족에 가장 피해를 많이 끼친 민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역사를 조금만 아시는 분들은 이 중공, 중공에 대해서 어, 그 감정이 좋지 않아요. 저 역시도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싫어하는 집단 중에 하나가 저도 중공입니다. 물론 중국을 뭐 여러 번 가봤지만 어, 저는 이천십사 년 이후로 아, 점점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지금은 중국에 안 간 지 지금 십일 년이 넘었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이제 갈 생각도 없고요. 어, 그런데다가 이번에 이 중공인들이 이렇게 무비자로 떼거지로 벌떼처럼 들어오는 게 저는 이게 제이의 인해 전술이고 대한민국 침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현 정부 민주당 이재명 정부에서는 절대로 이것을 막거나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언론에서도 정말 어이없는 보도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고 또 환영, 물론 뭐 관광객이 오는 거야 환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여타 관광객하고 이 중공의 요, 요커라고 하죠. 중, 중공의 이 요커들은 질이 달라요. 질이 다를 뿐만 아니라 거기에 간첩들도 엄청나게 섞여서 들어올 수 있고요. 또 조선족, 또 거기다가 이 북한의 간첩들이 위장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중공의 간첩들도 엄청나게 대거 그냥 자연스럽게 입국을 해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더 이상 이걸 막을 수 없는, 어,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말부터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시행을 했는데 벌써 인천으로 배 타고 들어온 사람들 중에서 여덟 명이나 복귀를 안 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소한 수백만 명이 대한민국에 들어온다고 하면, 확률적으로 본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최소한 이, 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대한민국에 사라질 텐데, 지금도 보면 조선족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불법 체류자 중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무비자로 입국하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만약에 사라지고 불법 체류로 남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나라 국내에 그동안 치안이 좋았었지만 치안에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사회적인 갈등 이런 것을 계속해서 부추기면서 암암리에 간첩 같은 세력들이 들어와서 엄청난 공작을 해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리짜이밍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만취한 중국인이 시민 세 명을 연달아 폭행했고요. 또, 어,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무비자 입국 중국의 정체가 궁금하다 했더니 오마이뉴스에서는 또 혐중 선동하는 국힘이라고 이딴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 친중 좌파 간첩 세력들이 너무나 날뛰고 있는데 여기다 지금 대문을 또 활짝 열어주고 있습니다. 벌써 이번 추석 연휴, 연휴 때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입국할 것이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게는 수백만 명이 입국을 한다고 치면 이 사회적인 혼란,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지 정말 무섭습니다. 더군다나 풍수 구운시대, 조선시대 역사를 보면 세 번의 구운시대가 있었는데 이 세 번 동안 다 엄청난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조선이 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풍수 구운시대부터 시작을 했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이번에 정말로 망하는 게 아닌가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만취 중국인들이 전 세계에 가서도 엄청난 일들을 저지르고 있지만 우리나라 와서도 계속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고요. 시민을 폭행하고 있고 여기저기 똥 뭐 오줌 싸대고 있고, 그거는 사실 그렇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간첩들이 들어와서 국가기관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사회 곳곳에 암약을 하면서 또 마약 갖다 뿌려대고 이런 거 다 어떻게 막을 겁니까? 이재명 정부는 무슨 뭐 깊은 생각이 있습니까? 정말 심각합니다.
이 중공의 족속들이 우리 민족에 해악을 끼친 거 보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옛날에 고조선 시대는 한나라가 한사군을 설치했고 결국 고조선이 멸망을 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수양제가 또 백만대군을 이끌고 들어와서 고구려 때 을지문덕 장군이 살수대첩에서 결국은 다 몰아내고 수나라가 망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그 이후에 또 어떻게 됐습니까? 당나라 당태종이 또 쳐들어왔다 안시성에서 눈에 화살 맞고 퇴각했지만 결국 고구려가 당나라하고 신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무너졌고요. 또 고려시대 또 거란이 또 얼마나 침입을 했습니까? 그 이후에 또 몽고족이 침입을 해서 백여 년 동안 몽고의 수탈이 이루 말할 수 없었고요. 또 조선시대에도 어, 청나라가 또 쳐들어와서 인조가 어, 그 삼백구 고두례라고 해서 머리를 아홉 번 조아리고 절을 세 번이나 하는 치욕을 겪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또 고종 때 청나라 끌어들여 가지고 결국은 원세개 위안스카이가 완전히 또 조선에 들어와서 초토화시켰고요. 그리고 육이오 전쟁 때는 무려 백만 대군이 또 김일성이가 불러갖고 들어와가지고 우리 한민족이 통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이 외에도 임진왜란 때 또 명나라가 우리 조선을 도와준다는 명목에 와서 얼마나 많은 수탈을 했습니까? 하나하나 열거를 하면 정말 수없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다 일일이 작은 것까지 합치면 열거해도 정말 밤을 새워 열거해도 다 못할 정도로 그렇게 수탈을 많이 했습니다. 거기다가 조공도 많이 바쳤고 우리 또 백성들이 중국에 끌려가갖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노예 같은 삶을 살았습니까? 이런 역사를 보면 일본은 사실 우리나라에 해악 끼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본이 끼친 것도 물론 문제가 되지만 대신에 일본은 또 우리한테 도와준 것도 상당히 많아요. 그런 이야기하면 또 싫어할 사람들은 있겠지만 역사적인 사실은 사실이니까 역사를 제대로 공부하면 아, 왜 중공이 훨씬 더 심각한 짓거리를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런 중공의 족속들이 무려 제가 봤을 때는 수백만 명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초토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공의 관광객들이 저는 트로이 목마다, 대한민국을 망아트리려고 하는 트로이 목마다. 여러분들 트로이 목마 다 아시죠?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어, 그 트로이 목마가 이제 그때 그리스하고 어, 뭐 그리스 시대죠. 그때 전쟁이 일어나갖고 트로이 목마를 성호를 잠입을 시켜갖고 결국은 어, 스파르타가 이제 결국 망하는 그런 식으로 이자들이 트로이 목마처럼 우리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결국 대한민국을 사회를 초토화시키고 또 법과 규범 질서 다 무너뜨리고, 그리고 또 뭡니까? 선거에 그렇지 않아도 이 부정선거 이슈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는데, 부정선거 내년에 지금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또 개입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사회적 병폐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세상의 흐름이 변하는데 이 지금 이 중공이 무비자로 입국한 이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역사를 바꿀 수도 있는, 저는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구운 시대는 불과 전쟁의 시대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공인들이 이번에 무비자로 입국하는 것은 합법적으로 제이의 인해 전술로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전초 어, 기지고 또 전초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초한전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하이브리드 전쟁, 윤석열 대통령도 그런 말씀을 전에 하셨는데 정말로 하이브리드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이자들은 단순한 관광객으로 보면 안 됩니다. 물론 관광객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넘겠죠. 그건 맞습니다. 당연히 뭐 그중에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관광 자체로 오는 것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나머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여기에 불순 세력들이 숨어서 들어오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이 펜타닐 때문에 미국 국민들이 일 년에 뭐 이삼십만 명씩 마약 중독을 해서 죽는다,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중공의 마약이 들어오는 거 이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많은 인구들이 쳐들어올 때 공항에서 다 검색을 한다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디기의 의무로 음성적으로 다 빼돌리고요. 제가 봤을 때는 결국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 마약이 미국 이상 가지는 않겠지만 마약이 다 퍼져갖고 마약 중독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다. 결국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사회를 피폐화시키고 사회를 무너뜨리고 또 국민 분열을 일으키고 또 이 중국 관광객들이 전 세계에 가서 관광객으로 나가가지고 똥도 싸고 오줌도 길거리에 싸고 쓰레기 다 버리고 어마어마한 일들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주도도 중국인 관광객이 무비자로 들어오면서 초토화가 됐잖아요. 그런데도 정부에서 이것을 막지 않고 허가를 해줬습니다. 결국은 다 같이 망하자 이런 얘기밖에 되지 않는데 정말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방송이나 언론은 신났습니다. 보면 중국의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시작됐다. 유커들 맞이 분주하다. 분주한 게 아니고 이 정신 나간 기자들, 방송인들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십시오. 당신들은 나라를 망하게 하는 쓰레기이고 그래서 기자들을 기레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일조하는 매국노들입니다. 그리고 이자들이 지금 계속해서 방송에서 긍정적인 것만 부각을 시키고 상품이라든지 또 유커들이 와서 관광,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얼마나 뭐 돈을 많이 쓸 줄 알아요? 중공도 지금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옛날처럼 와가지고 중공의 경제가 좋을 때처럼 많은 걸 소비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와서 쓰레기만 쳐버리고 가고요. 완전히 난장판을 치고 있고 그 중에서 간첩들도 섞여서 들어와가지고 우리 사회라든지 이번에도 대전에서 국가정보기록관리원 이거 화재도 이것도 상당한 대공용의점이 있는데 이런 일들이 앞으로 숱하게 벌어질 겁니다. 지금 관광객 들어와서 여기 사진 찍고 해거리고 뭐 유커들 아재에게 분주하다 이따위 소리 한가할 때 한가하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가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앞으로 엄청난 일들을 갖다 줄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중공인들이 들어왔을 때 사회적 병폐라든지 또 국가적으로 어떤 손해에 나는 이런 부분, 그리고 대공용의점, 간첩들 이야기 이런 거는 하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로지 그냥 중공 빨아대면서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뒤에서 돈을 기자들이 얼마나 받아 처먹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해갖고 결국은 이런 식으로 국민을 호도하고 또 방송에서 이렇게 되면 또 모르는 국민들은 아 그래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어, 장사도 잘 되고 좋겠네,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죠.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긍정이 이십, 삼십이면 부정이 저는 칠십, 팔십 퍼센트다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 더 무서운 일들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하나 뭐 구체적으로는 일어나 봐야 알겠지만 일단 지금 이 화재 사건 불과 관계된 거, 또 전쟁 아니면 중공과 북한의 협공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공산화, 공산화되는 것도 빨간색이잖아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우리 대한민국의 이 여러 가지 그 질병이라든지 암암리에 또 중공 애들이 들어와서 장기 밀매에서부터 사람 생명, 질병, 목숨과 관계된 이런 일이 엄청나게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다 실제로 구운시대에 정말로 백두산이 폭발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구운은 이 전쟁의 시대이기도 하고 민란의 시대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여기 보면 육운, 칠운, 팔운, 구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 이십 년마다 운기가 변하는 겁니다. 육운 시대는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 팔십삼 년인데 주역으로 계산으로 보면 건캐입니다. 건캐는 금의 기운이고요.
이때는 이제 건괘라는 것은 하늘 건자로 해서 어, 권위, 그리고 권위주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경제개발, 그리고 가부장적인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방의 금의 기운 원조를 받았고요. 권위주의 시대였고 또 국가 재건 시대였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을 위시해갖고 그때는 똘똘 뭉쳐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해서 크게 발전시켰다. 칠운 시대도 역시 태의 기운이지만 팔십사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고요. 민주화 운동, 여권 신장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팔운 시대는 강계였는데 이게 부동산, 토 이런 거가 관계 있고요. 이천사 년 노무현 정부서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문재인 정부 끄트머리까지 정말 부동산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구운 시대는 부동산 시대가 아니고 불의 시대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 중공의 제이의 육이오 전쟁, 즉 인해 전술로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전략과 전술에 포함되어 있다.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이브리드 전쟁, 그리고 초한전이다. 초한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뭐 장기판의 초나라, 한나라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한계를 뛰어넘는 전쟁, 그러니까 모든 부분 전체적으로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모든 전략과 전술을 다 쓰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쟁, 초한전이 벌어지게 된다고 하면 가뜩이나 지금 대한민국 자체가 위태위태하고 경제 상황도 안 좋은 상황에서 이번에 중공이 인해 전술로 엄청난 인원들이 들어오면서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대한민국에는 지옥문이 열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국힘당이 어, 여러 가지 대응하는 거 보면 참 한심스럽습니다. 이번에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지금 체포가 돼서 어, 저는 뭐 그 자체가 정말 어이없기도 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싶지만 지금 앞으로 이 이재명 정부는 정말 어떤 일도 벌일 수 있는 그러한 정부고 정권이기 때문에 이 국힘당이 정말 정신 차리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는 계속해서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너무 부정적이고 걱정스러운 말씀만 드려서 죄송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현실을 좀 냉정하고 냉혹하게 바라봐야 될 시점이어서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추석 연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추석이 지난 이후부터는 정말 마음과 또 여러 가지 뭐 각오라고 할까요? 그런 걸 다져가지고 제대로 싸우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미래 앞날이 너무나 불투명하고 심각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경주에 와서 일박 이일만 묵고 바로 간다고 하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재명이하고 만나서 어떤 것도 계약이라든지 뭐 사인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재명 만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